야, 정말 저는 진짜 그랬어요. 바보같이 살아왔구나. 바보같이 살지 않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나중에 죽을 때 되게 후회할 거예요. 아, 괜히 이렇게 살았어. 그렇게 살지 말걸.
야근 수당 2배 3배 준다니까 졸라 열심히 일했어. 밤 12시에 집에 기 들어갔어. 이해해? 사랑스러운 아들내미 딸내미 얼굴도 보지도 못했어. 그리고 10년 20년을 살았어. 누가? 당신들이.
내가 이러려고 학자금 융자 그 후려친 게 아니란 말이야.
우리나라 공식 실업자 수가 86만이야.
실제로는 290만 명.
그러니까 잔소리 말고 버틸 생각이나 하자고.
그럼 버티는 게 장땡이지.
이 생각을 확실하게 해야 돼요. 인생이 되게 짧아요. 그리고 부질없어요. 남는 게 없어요.
타인, 그게 독재자여도 상관없어요. 자본가여도 상관없어요. 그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살면 노예예요. 노예가 지금 어딨냐고요? 있잖아요.
그래서 너한테 기회를 줬잖아. 넌 뭐 했는데? 응? 혼자 뒷감당하는 게 겁났지? 그래서 그 더러운 똥 손에 묻히기 싫어서 그냥 구경만 한 거 아니야? 맞아, 틀려!
해야 하는 일은 뭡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억지로 하는 거잖아요. 시키는 놈이 따로 있잖아요. 내 안에서 나온 게 아니잖아요. 주인 따로 있고 내가 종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누가 시키는 게 복종하고 있는 거잖아요. 책임과 의무를 다 하는 거잖아요. 해야 하는 일은요, 할 수 있다 잘 안 돼요, 사실. 하고 싶은 일은요, 내가 스스로 찾아낸 거잖아. 자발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재미가 있죠. 내가 주인이 되는 삶이죠. 온전히.
이거 뭐가 좋아요? 라고 물어보면은 그 답은 아무도 할 수 없어요. 그 답을 만약 누가 앞에서 아는 척하고 멘토라고 해준다는 거는 그 사람은 다 사기꾼들입니다. 자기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길이 만들어지는 거지 아무도 그런 얘기를 해줄 수 없어요. 이제 힐링이랑 위로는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 젊은이들. 물론 힘든 거 맞습니다. 근데 위로받아야 돼. 무슨 너희는 무슨 세대야. 뭐 3포 세대라고 하더라. 말도 안 돼요. 그런 거는.
인류의 삶과 이류의 삶의 차이는 자기 삶의 정체에 대해서 질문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의 차이입니다. 나는 우리에서 벗어났을 때 비로소 나로 존재합니다.
자기 자신을 보라는 게 여러분이 정말 특출난 능력들을 갖고 있거든요. 무조건 나는 못한다 이러지 말고. 지금 못한다고 이러면 얘기하는 거 뭔지 아세요? 다른 사람 기준으로 저 사람은 저런 걸 하는데 나는 못한다 이런 거예요.
부모님의 기대, 사회의 평판, 뭐 이런 것도 고려할 수는 있겠으나 주로 그에 따라서 자기 인생을 선택하게 되면 나중에 죽을 때 되게 후회할 거예요.
단독자로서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고 독립할 준비를 하라는 거예요.
자기만의 꿈, 자기만의 행복, 자기만의 미래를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시작하십시오. 각자의 시작은 처음엔 굉장히 작고 때로는 넘어집니다. 깨지고 멈추고 헤어질 수 있지만 그때 시작했던 하나하나의 단계가 전부 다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이것이 결국에는 당신의 스토리가 될 수 있습니다.
자기로부터 나온 나만의 이야기가 아니면 어떤 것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아직 조금 시간이 있어요. 삶이 어디로 가는지, 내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모르고 살질 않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다시 되돌아보는 시기를 조금이라도 가져보세요. 아시겠죠?
지금도 절대 늦지 않았다. 여러분 스스로 현재 환경을 갖고 자꾸 미래를 판단하지 마세요. 절대 그건 아닙니다.
이 가치는 지구의 무엇보다도 소중해.
내가 나를 더 힘들게 하지 말고 기는 나를 사랑해주기. 그렇게 나를 데리고 60년 가는 여정이 앞으로 청춘들이 해야 될 진실한 여정인 것 같아요.